네, 안녕하세요. 지금 다시 시작했습니다. 라이브. 학교에 도착했어요. 아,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덜 추워요.
따뜻해요, 확실히. 예.
따뜻해, 따뜻해. 좀 밑으로 내려오니까 좀 따뜻하네. 자, 한 바퀴 둘러볼게요.
아, 미끄럼틀도 다 이제.
미끄럼틀?
예, 그네, 미끄럼틀, 철봉까지.
미끄럼틀. 진짜 옛날. <laughs> 완전히 옛날. <laughs> 아.
이런 게 참, 고스란히 시간이 멈춰져 있는 느낌을 해야 되나 생각해.
그러니까.
그렇죠. 예.
되게 작다, 학교가.
그렇죠.
응?
아이가 딱 한 명 있었어.
원래, 응?
여기 아이가 딱 한 명 있었어요, 그동안에.
한 명 있었다고요?
예. 여자아이 한 명 있다가 이제 그 아이가 이제 졸업하고 니까 이제 폐교가 되는 거예요.
헉! 그럼 선생님도 한 명이에요?
그렇죠. 예.
<laughs> 아, 진짜?
예. 원래 분교는 다 그렇게 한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시골 이제 그 분교는 학교 건물이 없어지진 않아요.
아.
그러다고.
아.
근데 여기 이제 나중에 대통령님이 이제 어려서부터 자라오셨던 사진 같은 거 그런 게 있으시면 여기가 저거 되겠죠.
응. 아이고, 참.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
네.
이재명 대통령 있을 때에는 몇 명이나 있었어요?
네. 그때는 지금보다 그래도 좀 있으셨겠죠. 그 시대는 시골이라서 그 시대는 이제 60년대, 이제 70년대 초기 때문에 그때 아마 있으셨겠죠, 좀 아이들이.
그죠? 어. 그럼 지금은 아예 없어요, 여기?
지금은 없어요. 예.
아.
작년에 그러니까 25년도 기준으로 해서 아이들 딱 한 명 있던 게 그 아이가 이제 없으니까 이제 분교되는 거예요.
아.
폐교되는 거예요, 폐교.
여기 안에는 못 들어가 봐요?
예, 못 들어가요, 문 잠겨서.
아.
아무래도 잠궈놔야지.
그 밖에만 볼 수 있는 거예요?
예, 바깥에 볼 수 있어요. 여기는 문 하루 장어로 돌아보니까.
그지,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하면 안 되지.
예. 예, 예.
또 엉망을 만들어 놓으니까.
네.
사람들이.
뒤쪽은 그래도 건물이 좀 깨끗해요. 그래도 이제 건물은 깨끗하고.
그러니까. 깨끗하게 보존은 잘 해놨네.
예. 예, 예.
그 약간 유치원처럼 해놨냐, 이렇게. <laughs> 아동틱하게.
유치원? <laughs> 그죠?
<laughs>
분교는 원래 이런 학교가 거의 없어.
그죠? 어?
분교는 다 이렇게 건물이 후져요.
응.
근데 여기는 조금 좀 그나마 좀, 이제 대통령님께서 좀 이렇게 좀 계신, 이렇게, 그러니까 이제 이름이 뜨실 때부터 이렇게 복구를 좀 한 것 같아요.
아. 그러니까. 아. 다시,
교육청에서, 예.
알록달록하게 <laughs> 웃어. <coughs> 알록달록하게 해놨네, 알록달록하게. 응? 약간 아동틱하게, 응? 유치원 같아, 유치원.
이쁘잖아요.
응.
예, 귀엽습니다.
아니, 이쁘고 깔끔해. 깔끔해요.
아주 좋습니다.
아휴. 그 대통령님이 다시 와가지고 보면 감회가 새롭겠다.
아, 감회 새로우시죠. 9월달에 추석 때 왔다 가셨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니까 저 앞에 지금 공터 있는데 거기다가 기념관을 지으면
네.
아, 네, 예, 예, 예.
완전히 관광 코스가 된다.
될 겁니다, 여기.
아.
지역 경제 확 그런 거를 좀 건의를 좀 해야 돼요.
여기 들어가 볼 순 없는데 일단은 이렇게 안에 잘 안 보인다. 반사가 돼가지고 내 얼굴이 비치네. <laughs> 아이고, 이거 큰일 났네. <laughs> 깜짝 놀랐네.
다음에 어디 간다고?
도산서원이요.
아, 네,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
도산서원.
네.
도산서원 가가지고 다시 올리겠습니다.
아, 도산서원을 간다고요?
같이 가실래요?
어.
같이 가요? 같이
어? 도산서원? 가야죠.
우리 김두현 동지 차 타고 내려.
음.
예.
이리 와, 옛날 생각하자. 학교가 예쁘다. 너무
학교 너무 예뻐요.
그러니까 학교가 너무 예뻐.
학교 너무 예뻐요, 진짜.
이렇게 알록달록 이쁘니.
응. 아니, 어린이집 같아요, 유치원. 응.
둥근 해가 뜹니다.
<laughs>
자리에서 일어나서
우리 호의 목사님이 재롱을 부리시네.
닦고 아래 딱
아, 여기 선생님 같아요. <laughs> 예? 여기 학교,
먹고 씩씩하게 학교에 갑니다.
여기 학교 선생님 같아요.
사랑합니다.
응. 감사합니다.
화이팅!
이재명대통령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아, 여기 학교를 나오면 대통령이 되는데 다 이 학교로 몰리지 좀. <laughs> 어, 다시 문을 열자.
대통령께서 진짜 여기 진짜 계신다면 진짜 대통령 책상 두 대까지만 나와도 정말 멋지겠어요.
그러니까.
이렇게 스냅으로 하는 게 막 하지 말고 그냥
아.
생각도 않고 저 노인네가 미쳤나.
다 이제
노인네가 미쳤나.
어디 간다고요?
도산서원.
아, 도산서원으로.
네. 그 그 이황 선생님의 그 생가 거기 그러니까 좀 거리가 있을 거예요, 여기서.
자, 옮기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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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요. 예.
거기가 어디냐면 이제 안동 시내까지 나가시니까 거의.
예, 예. 저 내비 찍고 갈게요.
여기서 한참 떨어졌습니다.
예.
그래서 같이 따라오시고.
예.
아, 오늘 좀 이렇게 와주셔서 좀 감사합니다.
예.
진짜.
예.
네.
도산서원 가서 다시 찍을게요. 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